오, 젓갈 봐봐라, 이거 젓갈. 아. 안녕하세요.
그랬어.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
아, 맛있겠다, 게장.
아이고. 또 그냥 펄펄.
아, 붕어빵!
붕어빵에 잉어빵, 잉어빵.
얼마예요?
세 마리 1,000원, 세 마리 하나 가져가요.
세 마리 주세요. 전 꼬리부터 먹어요.
아, 그래?
4,000원이요. 수고하세요.
예. 이 근처 그 순대국밥집 맛있는 데가 어디 있어요?
먹거리는 쫙 올라가시면 맨 끝에까지 가면.
쫙 올라가면 계속 있어요. 없어, 못 찾겠어. 여기 순대국집 저기 순대, 예? 여기 주택가 아니에요, 여기는?
순대국집 찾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맞아요. 앞에 있다니까.
이 골목 아니에요? 야, 이 후미진 곳에 이 골목에서 이게 37년간 이게 장사 되냐?
아, 원래 이런 데는 이런 데 있어. 숨겨놔요. 숨겨져 있어요.
이거 봐, 이 골목으로 들어가잖아, 이거 지금.
맛집이어서. 아, 여기 간판.
왜? 오, 있다.
아,
오! 야,
써있다. 1979년 오픈.
79년 오픈. 야.
우와. 오.
자, 자, 들어와. 오, 오.
저희 온다고 일부러 이렇게 고기 많이 준 거 아니죠? 원래 이렇게 많이 나와요?
예, <laughs> 이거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그럼 아르바이트.
할머니 아르바이트.
아닙니다. 지금 여기 대표로 있는 이문환입니다.
대표님?
<laughs> 예.
아, 대표님.
아, 그럼 할머니 하셨다가 어머님이 하셨다가 이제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지금 1979년도부터
1979년도면 가면서 30 지금 7년째인가요?
예, 37년째.
같은 자리에서?
예, 같은 자리에.
아, 진짜요?
예. <laughs>
오.
왜 오래된 맛집이면 더 정말 내가 신뢰감이 가잖아.
예.
야, 오, 뚝배기가 뜨뜻하네요. 뚝배기를 불러서 완전 확확확 해서 막 뜨겁게 막 달구나 봐요.
아, 저희는 뚝배기를 불로 담그지 않습니다.
어? 그러면?
저희는 이제 토염 방식이라고 해가지고 그 국물을 여러 번 손으로 여러 번 반복된 행동을 거쳐서 그걸 가지고 이제 토염 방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내놓게 됩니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나 미치겠다.
오.
아우, 아우. 아우, 아우, 구수해. 이게 진해요.
진한 게 아니라 진해요.
진해요. 나 이거 먹고 싶어.
국물 맛은 일단 그렇고. 오소리 감투.
이거를 새우젓이랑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옳지, 옳지.
이렇게.
양념을 해서 제가 먹어볼게요. 아유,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맛있죠?
야, 요거는, 아유. 굉장히 캐주얼하다.
캐주얼하다?
왜냐면은 보통 이제 순대국밥이나 이런 거는 막 옛날 방식의 막 그런 뭐 진한 국물 우려 나오는 막 이런 건데
약간 가볍다, 가벼?
가볍진 않아. 냄새도 없고. 이게 어떻게 돼지뼈 우려낸 거예요, 이게?
아닙니다. 저희는 돼지뼈를 우려내지 않습니다.
그럼 이게 뭐예요?
저희는 한우 사골을 우려내고 있습니다.
어쩐지 한우 사골을 우려낸 게 순대국밥이네.
그 국물이구나.
이래서 이 시간에도 이렇게 많이 찾는구나. 야, 인정합니다. 와.
한 번에? 이야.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할머니.
예.
우리 할머니가 그러면 여기 원조.
일대 사장님.
왕초지.
만드신.
왕초. 야, 대빵.
이거를 발명하신.
오, 잠깐만. 할머니.
응.
이 머릿고기 아니에요?
머릿고기.
아우, 맛있겠다.
맛있지?
아우.
안 가고 지가 그렇게 잘해.
민서 이쁘죠?
응.
잘 먹어. 먹는 건 머슴이야.
저는 원래 이 머릿고기만의 이 냄새를 되게 좋아해요. 정말 좋아해요.
돼지머리 냄새를 좋아한다는 여자는 나 참 보다 보다 내.
좋아요, 이거.
돼지가 구수하잖아.
뭐 어때?
돼지머리가 구수해요?
그럼 빨리 맛봐요, 어디.
맛있다.
이거 뭘로 찍어 먹어야 돼요, 그러면?
저 소금을 찍든가 새우젓을 찍든가 맘대로 해.
소금부터 찍어 먹어볼게요.
한번 그렇게 하고서 새우젓 한번 찍어 먹어보고.
고소해. 비린내가 안 난다니까요.
고소하네. 야, 이 막걸리 땡기는데요?
맛있어요.
막걸리 한 병만.
맛있어요. 이게 맛있다.
야, 이 잔치집에 이 돼지머리국이 안 빠지는 게 이유가 있네.
있어요, 있어.
응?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이 소리는 머릿고기의 고소함에 반해서 흥에 겨워 나온 소리입니다. 에헤야. 야, 이게 조합도 괜찮아요.
진짜 노래가 나온다, 노래가 나와.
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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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술 선생님. 아유, 아바이 아임동. 아니, 고조이가 아바이 순대 아임동.
아, 빨리 맞습니다. 사람 진짜 많다.
아바이 순대는 고조이 이렇게 구수한 거에다가 이게 여러 가지 씹히는 맛이 있습니다. 꼭 하겠습니까? 아바이가 딸리 아바이가 아닙니다. 야, 오늘은 순대하고 순대국밥 머릿고기만 하더라도 이 잔치상을 벌일 수 있다라는 걸 느끼게 해주네. 응? 순대국밥 한 상 정말 잘 먹었습니다.
정말 잘 먹었습니다.
아, 내가 더 잘 먹었습니다.
아, 제가 더 잘 먹었습니다.
아, 나 정말 잘 먹었어요.
난 정말 잘 먹었어요. 난 더 먹을 거예요.
참.
난 더 먹을 거예요.
아, 그래?
네. 잘 먹었습니다. 더 먹겠습니다. 머릿고기랑 순댓국이랑 조금 좌우지하는데 순댓국이 아주 조금 더 맛있었죠.
순대국밥을 처음 대하는 사람도 먹을 수 있는 아주 뒷맛이 깔끔한 뒷문 단속을 잘한 그런 맛이었어요. 그래서 나는 순대국밥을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